안녕하세요. 난사랑케입니다. 호접란이 뿌리와 꽃대가 같이 나올 때 알아보는 방법이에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요거는 여기 꽃대가 아니고 뿌리고 또 요 아이도 뿌리. 근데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요 뒤에 아이도 뿌리고 요 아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매끄럽지가 않고 윤기도 조금 없으면서 여기 이렇게 매디가 있지요. 요 아이는 꽃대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비슷해 보이죠? 처음에는. 그렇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요 뿌리들은 매끄럽고 요 꽃대는 이렇게 매듭이 있어요. 이것도 지금 대륜 선셋인데 이렇게 새 잎이 이렇게 큼직하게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 같이 왕성하게 나오죠. 이 아이도 이렇게 보면 뿌리 같아요. 근데 뿌리가 아니고 보시면 이렇게 매듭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매듭이 있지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매듭이 있어요. 매디가 있고 이 아이들은 없고 요거 둘은 뿌리고 요 두 아이는 꽃대랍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건강하게 잎도 이렇게 건강하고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쌍대를 올렸네요. 이 아이도 노란 꽃으로 아주 예쁜 이사이도 이렇게 보시면 어머 이렇게 쌍대를 올렸어요. 올해는 쌍대를 많이 꽃대를 올려주네요.
미니 핑크. 올해 6개월씩 꽃을 오래 피워줘서 아주 사랑을 많이 받은 아이도 이렇게 쌍대를 피웠습니다. 이 속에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 속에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쌍대를 올렸어요. 뿌리도 올리고, 이 아이는 실생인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이렇게 보시면 매디가 있지요. 자세히 보시면 또 옆에도 보면 이렇게 또 나왔어요. 이 아이는 뿌리 이렇게 구분이 확실히 가지요. 매듭이 있고 여기는 매끄럽고 이렇게 실생이 이 아이는 튼튼하게 이렇게 자라네요. 이건 걸프렌드. 새순은 열심히 나오는데 꽃은 아직 안 보여요. 이거는 체험 가서 만들어 온 다육이 화분. 이건 미래클 정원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맨디베라. 이렇게 외목대로 예쁘게 키우고 있답니다. 카랑코. 여름내 자랑했던 카랑코가 꽃몽오리가 이렇게 아주 실하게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삽목해서 여기다가 키운 아이가 아주 더 크게 한 화분 만들었어요. 이건 시클라멘 이제 꽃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난사랑 꽃자랑 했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